주말 등장. 뭐 남녀와 방과 술이 있으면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고는 하지만 가족은 솔직히 예외잖아. 드물게 그런 경우가 있다면 이상성욕으로 판단될 정도로 사회에서 기피하곤 하는데 왜 가족끼리는 서로 이성으로 느끼지 않는 걸까? 이건 비단 동양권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문화에서 나타나는 보편적 구조란 말이야. 흔히 합스부르크 왕가에서 대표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유전병의 위험 때문에 본능적으로 기피한다는 건 너무 유명한 이야기고, 다른 이야기도 살펴보면 먼 과거 부족사회였던 시절엔 아이를 낳아 종족을 유지시킬 수 있는 여성이 굉장히 중요한 자산이었단 말이야. 전쟁을 하는 주된 이유에 식량과 여성이 포함되었던 만큼 타 부족과의 교류를 위해 여성은 교환 가치가 굉장히 높았는데 근친을 하게 되어 부족 내에서 아이를 가지게 되면 이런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 근친을 기피해왔다는 가설이 있어. 또 근대에 등장한 이론으로는 베스터마르크 효과라는 게 있단 말이야. 유소년기에 함께 자란 친족은 상대방에 대한 성적 흥미를 잃는다는 게 주된 내용인데 가족뿐만 아니라 어릴 때부터 같이 자란 소꿉친구도 서로 이성적인 흥미가 생기기 힘들다는 주장이 있어. 실제로 사회에서 근친혼의 사례를 보면 대부분 어린 시절 떨어졌다가 나중에 다시 만난 경우가 많다고 하지. 남녀 간의 관계는 변수가 워낙 많다 보니 이것도 확실한 설명이 될 순 없지만 일단 엄마 아들을 떠올리기만 해도 구역질이 나오는 걸 보면 뼈에 새겨진 그